Wow, wow. Yeah, yeah. She's like, where you from? 다른 데서 온 게 분명하대. 내가 왜 말을 해주겠어? 오늘 처음 봐서 기억 못할 게 뻔해. 아무 말을 해야 알아 넌 나를 원해. 말도 안 되지 여자가 술을 원해. She a side hoe for sure got honey. 공연할 때 붙는
이거 정면? 사람이 너무 많아. 진짜야? 가짜 아니야 저거? 진짜였으면 저기 벌레 엄청 많은 거 아니야? 허가를 받은 사람만 넣는데. 한번 흔들어 줄게요.
아, 누가 과자 주고 갔어.
어?
여우신께 누가 과자 주고 갔어.
아, 귀엽네. 흔들어 줄게요.
기둥의 느낌이랑.
왼쪽으로 하지 오른쪽으로 하지?
아,
엄청난 고민이야. 왼쪽 오른쪽. 왼 오.
오른쪽.
오엔. 오엔 overdose. 오엔 overdose 어디야? 오른?
통행이니까 오른쪽 갑니다.
그래, 사람은 통행이지.
조용히 걸을 수밖에 없어.
<laughs>
걷는 게 전부. 사람이 많아서 멈추면 안 돼.
그냥 감옥 같아.
너무 여기는 좀 천장이 낮은 부분이어가지고 기둥이 쬐끔해.
전쟁이야. 사진, 사진을 찍기 위한 전쟁.
사진을 좋게 찍기 위해. 아직은 사람이 많아. 잘 안 빠지네.
이게 중간 정도 오면은 사람들이 이제 슬슬 빠져.
음, 거기가 이제 사진을 찍을 만한 장소가 됩니다. 그 전까지는 사진 찍을 수 없어.
근데 살짝 햇빛도 줄어들어서 좀 어둡다 여기는.
음, 진짜 레알 산속임.
어, 우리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
우리 어디야?
우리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지금 이렇게 온 거야.
아, 그러네. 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
아직 이렇게 해서 더 가야 돼.
이야.
오, 좋아. 점점 사람이 빠지고 있어.
음.
공연할 때 붙는 그런 애들 뻔해. 쓸모없는 전화번호 줄 테니 run forest. 오늘 넌 여기까지 볼게.
<laughs> 야, 계단 지옥.
가자. 어, 여기 봐, 여기 봐.
옛날 학교 괴담 막 이런 애니메이션이 나올 것 같아.
어,
학교 괴담.
진짜.
밤에 오면 진짜 무섭겠다 이거.
어, 그지?
어.
신기하네.
그치, 한번 올라가 보는 게 낫다.
응.
<laughs> 담배 피시면 안 돼요. 아니, 기모노 입고 등산하네.
대단하네.
대단하군.
綺麗だね。
잠깐만. 한 이십 분은 온 것 같은데 아직도 여기야? 지쳤어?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지쳐. 와, 오빠 대박.
지금 얼마 하지? 한 사십 분?
음, 삼, 사십 분 걸은 것 같아.
Maybe I might call you next Saturday. 가봐야 될 듯해. 아침 되기 전 마셔야 될 듯해. I pour it up, celebrate it. 오늘 날씨는 어두워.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잘 안 보여. 지금이 몇 신지. Me, I'm drunk as fuck.
우와, 대박. 한, 한 시간 왔나? 근데
그런 것 같아. 와, 진짜 멋있다.
전망이 진짜 좋은데
와.
여기까지 오는 한국인 한 명도 없어. <laughs> 한국인은 이런 사서고생 절대 안 하나 봐. 와, 근데 전망 최고.
기분 잡으니까.
여기로 가면 칠 번 있는 그 신사가 나오고,
아, 한번 갔다 와볼까? view가 좋대. Nice view래.
아니면 일로 가면은 이제 계속 가는 거고. <laughs> 이상한 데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사람들이 아무도 안 가는 길로 가고 있는데 <laughs> 진짜 아무도 없어.
이거 뭐지? 여기 신사 같은 데 가는 거지?
미로야. 그런 것 같은데.
원양어선 타러 가는 거 아니지 우리?
<laughs> 좀 컸어.
어디?
매는 아니겠지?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저 기둥 뒤쪽에 있을 거야. 여기 이쪽에.
뭐야, 이거 아무도 없어서 무서워 여기.
응.
Nice view가 아니라 우리 뒤지는 거 아님?
어? 이거 뭐야? 살인마 있을 것 같아. 그 뭐야? 십삼 일의 금요일.
어, 어디, 어디 있지? 어, 저기 있다.
어, 어디 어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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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까마귀다.
아, 까마귀잖아.
힘내나요?
그리고 왜 이렇게 탄내 나냐 여기? 거기서 뭐하니? 저거 사람이 둔갑한 거야.
어? 왜 그런 무서운 소리를 해?
사람이 변신한 거야.
사람이 다니는 길이긴 한 것 같은데.
갑자기 공포 체험으로 바뀌었어.
<laughs> 장르 변경. 어, 너무 훅훅 내려가는데?
이거 뭐야, 빨간 줄. 이런 거 막 길 잃어버리지 말라고 이거 해놓는 거 아니야?
응.
뽑혀나가 있네 이렇게.
지난 태풍에 고생을
이거 태풍 때문에 다 쓰러진 거야 이거?
왜?
여자 혼자 걷는 거 주의하래.
왜?
이 길을 지날 때.
아, 너무 무서워.
나쁜 사람을 발견하면은 즉시 경찰에 연락, 하여튼 나쁜 사람을 발견하면은 경찰에 연락하래. 뭔가 간판이 칼로 찍은 것처럼 왜 이렇게 찌그러져 있냐? 아니, 우린 분명 후시미이나리를 왔는데 지금 여기 어디야?
산속을 헤매고 있어, 지금.
지금 첩첩산중을 헤매고 있어 지금.
진짜, 이거 리얼. 길인데 아무도 없는 길. 사람,
어, 그래 주택가다 그래도. 오, 살았다.
아, 안심들어. 저 주택가가 위험할 수도 있잖아.
살인마 잭이 사는 주택가?
쉿, 조용히.
그냥 우리 지금 그냥 산 하나를 이렇게 넘어서 온 거야. 그냥 후시미이나리를 통해서 이상한 대나무 숲으로 왔어 지금.
우리 어떡해. 아,
<laughs> 대나무 숲이야. 우와, 대나무 엄청 자연에서 자란다.
엄청 길어.
엄청 두꺼워.
와. 어, 깜짝이야.
혹시 놀래라. 아유, 여기 어디예요 지금?
<laughs> 갑자기 분위기 주택 가푼주. 아닌가?
여기 어디야 여기?
진짜. 엄청.
굳이 일로 오지 않아도 되지만 많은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으면은 후시미이나리 한정거장 뒤에서 산으로 가면 돼. 이렇게. 오, 깜짝이야.
그럼 중, 갑자기 산 중턱에서 후시, 후시미이나리를 볼 수 있어. 엄청 고급이야.
뭔가 진짜 부촌의 느낌이 난다.
응, 성북동 같아.
성, 평창동?
성,
성북동?
성.
우와, 일반 집이라고 이게?
정식 길이 아니니까 후시미이나리에.
어, 그 지도가 거기서 잘려 있는 게 그냥 거기 신사만 딱 보고 가라는 거였어.
돌아. 어.
그냥
근데
하산하지 말고.
하산해버렸다.
우리는 뜻하지 않게 하산을 해버렸지.
주차장이 엄청 넓지.
야, 주차장 넓은 거 보니까 엄청 시골인가 봐. 주차장이 넓을수록 뭐다?
시골이다.
시골이다.
아, 이 느낌을 찍어야 되는구나.
Putting forty Oz in my liver. 내일 하는 고민은 내일로 미뤄. Ayy, putting forty Oz in my liver. Putting forty Oz in my liver. Putting forty Oz in my liver. Putting forty Oz.